안녕하십니까, 땜빵TV 땜티입니다. Powkiddy RGB10, 10? 아닌데, Powkiddy RGB10S 예, unbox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부터 봐야 되겠지요. 박스 보면 Germany 되어 있습니다. Germany 프랑크푸르트. 자꾸 젊은이들이 예, 많은 예, 젊은이들이 이렇게 좋은 제품을 만든다는 거죠. 박스에는 예, 뭐 아무런 것도 없는데 오른쪽 편에 하나 있습니다. 중국말로 예, 돼 있고 색깔 표시되어 있는 것 같죠. 주소 보입니다. 주소 보이고 예, 홈페이지 보입니다. 홈페이지 Powkiddy, 예, 요게 예, Powkiddy 마크죠. 예, 있습니다. 뭐 다른 거는 없다. 예, 박스에는 참 볼 게 없네요. <laughs> 바로 열어봅시다. 그리고 Powkiddy 예, RGB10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Powkiddy RGB10 박스인 것 같습니다. RGB10을 저는 예, 판매를 해서 예, 비교를 할 수가 굉장히 작습니다.
박스가 굉장히 작네요.
예, 손바닥 보이시죠? 손바닥 봐요. 손바닥보다 더 작은, 예, 굉장히 작은 박스 되겠습니다. 열어봅시다. 예, 열면 바로 본품 보이고, 예, 설명서, 충전 케이블 끝입니다. 설명서, 충전 케이블 끝. 예, 비쌀수록 간단하다. <laughs> 예, Type-C 충전 케이블, 예, 엄청 간단한 설명서 되겠습니다. 예, 중국말, 영어, 일본어 뭐 요렇게 세 개로 되어 있네요. 야, 이제 우리나라 말도 한번 해줄 때 됐는 것 같은데 끝까지 안 해줍니다. 맞죠? 예, 요런 설명서, 너무 간단한 설명서 하나 있네요. 아, 오늘 unboxing 한 10분 안에 제품이 바로 Powkiddy RGB 10 맥스가 아니고 S 되겠습니다. Powkiddy RGB 10S. 기기가 굉장히 작아요. 뭐 비교를 하자면 예, RG 시리즈하고 바로 비교를 해봅시다. RG 시리즈하고 비교하면 RG351P입니다. 위에는 RG351P, RG351P하고 비교했을 때도 작습니다. 더 작죠? 이게 또 더 작아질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아날로그 스틱 한 개를 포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작아지는 것 같기도 해요. 네, 모양을 봅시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당장 예, 눈에 띄는 게 하나 보입니다. 아날로그 스틱 색깔 보이십니까? 예, 이거 빨간색이 아니죠? 이건 버건디 색깔 같아요.
이게 왜 빨간색입니까? 버건디.
<laughs> 버건디, 예, 버건디 색깔의 이 아날로그 스틱이 보이고, ABXY, ABXY는 원래가
아시겠어요?
아,
RGB10 Max2 보면 예, 음각 표시만 있었는데 업그레이드가 됐네요. 음각 표시 플러스 색깔 표시.
예,
552가 그랬거든요. 552하고 버튼이 비슷한데?
오, 552 버튼입니다. 오, 똑같네. 예, RG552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색깔만 똑같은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조작감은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예, 하여튼 RG552 느낌의 버튼이 달려있고 일부러 그랬는 것 같아요. 이 RG 시리즈를 예, 자꾸 따라가는 것 같아요. 일단 제품 디자인 느낌은 예, RGB 10 Max2 하고 느낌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십자키, 예, 십자키도 그렇고 위쪽 부분부터 L2, R2, 예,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느낌을 비슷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와, 요래 있으니까 너무 이쁜데요. 죽이네. 예, 어떻게 보면 예, 크게 하고 싶을 때는 <laughs> Max2, 작게 하고 싶을 때는 10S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Powkiddy도 예, 어느 정도 퀄리티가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맞죠? 이쪽 부분 예, 요래 비교하면 되겠네요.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예, 지금 Max2는 보시면 볼륨이 있어요. 제일 오른쪽에 볼륨이 있는데 얘는 볼륨이 없습니다. 이러면 또 키 조합이죠. 불필요한 부분을 없앨 수밖에 없었는데 이게 좁아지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 부분이 바로 <laughs> 볼륨이 되는 것 같습니다. 볼륨이 사라지고 그거 말고는 다 똑같이 달려있죠. 와이파이 on off 스위치가 제일 오른쪽으로 갔고 DC 5V OTG, 예, 또 그거는 똑같이 있습니다. TF가 예, 왼쪽으로 옮겼죠. TF도 왼쪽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 그리고 리셋 버튼은 똑같이 달려 있습니다. 아, 비슷하죠. 아, 게임기 모양이 RGB 10 Max2 하고 정말 디자인이 좀 비슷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앞부분 다시 보면 스피커가 보입니다. 스피커가 한쪽에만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쪽에는 없는 것 같고. 그럼 모노 스피커죠. 아, 요건 좀 아쉽죠. 스피커 여기였잖아요. 요게 요렇게 두 개 들고 다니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맞죠? Select Start 버튼 요렇게 있고, 버튼은 똑같이 예, 빼기 모양, <laughs> 예, 빼기 모양 있고, 옵션 키 두 개 있는 거 똑같습니다. 아날로그 스틱 위에 보면 작은 구멍이 보이는데 여기가 LED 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십자키는 예, 똑같은 십자키가 달려 있습니다. RGB Max2, Max1도 있습니다. <laughs> Max1에도 달려있는 그 십자키 똑같이 달려있습니다. 다시 봅시다. 아랫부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오른쪽, 왼쪽 아무것도 없고, 뒷판도 그냥 깨끗하게 되어 있네요. 모든 게 위쪽에 다 있습니다. 뒷판에도 뭐 무슨 말도 없어요. Powkiddy란 말조차도 없네요. 이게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됐습니다. 뭐 다 봤어요. <laughs> 다 봤고 바로 크기 비교해 봅시다. 네, 게임기 크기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스위치 OLED 모델입니다. 이 색깔을 얘가 흰색이 나오니까 좀 따라 했는 것 같기도 합니다. OLED 모델의 액정보다도 크기가 훨씬 작습니다. <laughs> 엄청 작다는 소리죠. 네, 그 다음 RG552, RG552하고도 크기 차이가 이 정도 납니다.
엄청 작지요? RGB10 Max 1 됩니다.
엄청 작습니다.
예, 크기 차이가 요 정도 됩니다. RGB10 Max 2 크기 차이가 요 정도 됩니다. RGB10 Max 2, 예, 크기 차이가 요 정도 나고요. 예, 결국 직접 비교해야 되는 게, 예, RG 시리즈 같습니다. RG 시리즈하고 이렇게 비교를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크기는 이 정도 되고, 이제 화면을 한번 비교를 하도록, 지금 직접 비교하고 있습니다.
예, 화면을
뭐 같은 게임을 해봐야 되겠죠. 지금 밝기가 지금 80%, 이건 100%인데 화면이 좀 어두운 것 같아요. 예, 같은 게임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를
바로 줄일 수가 없어요. 그 select하고 위아래 버튼 이래야지 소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것도 예, PSP 할 때는 예, 이게 안 되죠. 안 됩니다. 일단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네, 소리는 RGB10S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RGB10S에서 짜오유. 네, 똑같이 보고 있습니다. 똑같이. 설정을 거의 비슷하게 맞췄는데도, 예, 시간이 흘러가는 걸 보시면 알겠지만 조금 느린 것 같아요. 똑같은 RK3326 칩을 사용했는데 항상 보면 예, Powkiddy 있게 조금 늦어요. <laughs> 같은 걸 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똑같은 기술 좀 늦죠? 느린 것 같아요. 조금 늦은 것 같아요. 예, 똑같이 비교하고 계십니다. 예, 똑같이 비교를 하고, 아이고 큰일 났다. 이렇게 예, 화면하고 예, 비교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볼륨 되나? 보자. 아, 요건 되네요. 화면 밝기는 뭐 최대입니다. 아, 많이 느려지죠? 아, 이거 가격 대비 너무 별론데. 아, 가격 대비 너무 별론 것 같습니다. 얘가 훨씬 낫네요. 보자. 봐요.
에뮬레이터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RG 시리즈가 좀 더 매끄럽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느려지긴 하는구나. 다 느려지긴 한데 그래도 시간이 지나가는 거 봅시다. 똑같이. 얘가 조금 더 빠른 것 같은데 5분 도로. 화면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서로. 맞죠? 어느 거를 더 좋아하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선명도는 얘가 조금 더 선명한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일단은 오케이, 1, 1, 1 두 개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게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는 안 되네. 왜 아날로그로는 안 돼요. 세팅을 그렇게 했는 것 같습니다. 카즈미
誰も邪魔はさせない。
소리를 조금 줄이자. 소리 크네. 이거는 움직이는데 아까 안 움직였어요. 와, 너무 세게 된다. 오케이, 덤벼라 하야부사 사모. 너무 심하게 맞았어요. 오케이, 죽였어요. 예, 조작감 테스트도 해봐야 되죠. 스트리트 파이터 3 되겠습니다. 아날로그 패드도 하나 없고요. 아날로그 스틱도 하나도 없고, 이 게임 하다 보면 이게 이렇게 가릴 수가 있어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장난하나. 예, 그냥 스틱이 두 개 있는 게 낫는 것 같습니다. 굳이 얘를 왜 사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뻐서 구매하실 분들은 예, 구매하시고요. 이 게임하기 용도로는 뭐 그냥 그렇습니다. 솔직히 그 전에 나온 RG 시리즈가 예, 나은 것 같습니다. 뭐 L2, R2가 예, 그립감이 좀 낫긴 한데 그거 빼고는 좋은 게 없어요.
아, 되게 때리네. 어? 하나. 이거 필요 없어, 이것도. 오, 예. 오래는 잘 나갑니다. 잘 나가죠? 이걸로 안 누르고. 아, 이거. 와, 이것도 잘 나갑니다. 잘 나가죠? 이 정도면 잘 나가는 거예요. 잘 나가는데, RG도 잘 나가거든요. 굳이 얘를 사야 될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소리가 좀 더 크게 하면 찢어질 것 같아요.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거 최대 볼륨이에요. 음질이 좀 별로네요. 음질이 별로입니다. 소리 낮추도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게임을 해보니까, 예, 게임기로는 쓸만은 합니다. 쓸만은 한데, 예, 동급대인 RG 시리즈와 비교해 본 결과 RG 시리즈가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거를 이렇게 구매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모르겠어요. 컬렉션으로 이렇게 같이 들고 있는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같은 느낌의 게임기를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들고 있으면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요. 컬렉션으로 들고 계실 게 아닌 것 같으면, 예, 구매하시는 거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아날로그 스틱이 하나밖에 없는 거, 이거 문제고요. 그리고 예, 이것도 문제죠. 스피커가 오른쪽 하단에 있는데 그립을 이렇게 잡으면요 자꾸 가려요. <laughs> 소리가 가립니다. 이게 바보 같은 짓을 했어요. 그리고 볼륨 버튼이 따로 없어서, 예, 키 조합으로 해야 됩니다. 이거 불편하거든요. 이거 옛날 방식, 옛날 방식 없어져야 되는 방식이라 생각합니다. 해서 Powkiddy RGB10S, 예, 구입하는 거 추천드리지 않고요. 아직도 RG 시리즈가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 꼭 구매를, 예, 파워키드를 하실 거면 야가 훨씬 낫습니다. 돈은 조금만 더 주시면 얘를 살 수 있어요. 지금 RGB10S 같은 경우에는 한 9만원대까지 받는 것 같습니다. 한 7만원대 밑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6만원, 7만원 정도, 6만원 정도가 적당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땜빵TV 땜티였습니다. 안녕. 스트라이크. 이거 나이도 뭐 대충 다 되네요. 오케이. 야, 끝났습니다. 이거는.